대박. 어, 이것도 있잖아. 뭐야 뭐야 이건 뭐야. <laughs> 뭐야 이 미드빵 뭐야 이게 뭐야. <laughs> 이거 왜 올라간 거야? 나 이게 따일 줄 몰랐는데? 잠깐만 나 당황스럽네. 잠깐 봐봅시다.
맞잖아. 아니 언니.
어.
내가 언니야보다 가슴 크기가
<laughs> 아, 나 왜 이렇게 시크하게 나왔어? 아니 미드빵 이거 할만하지. 아 진짜.
작은데 이거 너무 개소리 아니야?
내가 아니 너가 나보다 작다고 너무 맞는 말만 하고 계시는데 누구야?
뭐라는 거야? 누구야? 누구야?
칭찬해줄게 칭찬해줄게.
<laughs> 잠시만 아니
<laughs> 아니 <laughs> 나는 너 방송 염탐 관계 너가 너 찌찌 크다고 막 외치고 있다고.
언니야보단 크다는 거지. 언니야보단 크다고. 아니 그리고 솔직히 타루 정도면 큰 편이잖아.
<laughs> 타루는 크지. 타루는 내가 인정해.
봐봐 얘들아.
내가 인정하는데 타루는 커. <laughs> 내가 <laughs> 그러니까
그래. 이게 맞다니까?
타루 <laughs> 아 근데 솔직히 야, 타루 작다고 하면 나는 씨 작은 게 아니라 거의 소멸인 거잖아. 타루 크다고 해줘야 나도 살아나지.
<laughs> 아니 그래 타루는 큰 편이 맞고 나는 달리 언니야보단 큰 편이 맞고.
<laughs> 아니야, 그거는 거기 잘못됐어. 너 그거 청소년용 속옷 입잖아.
아 뭐라는 거야.
그래, 나 맞는 말만 한다니까. 나 진짜 억울해 죽겠는데 겁나 맞는 말만 했구만.
스포츠 브라야. 언니 스포츠 브라
근데 아 나 이게 딸 줄 몰랐다. 아 말 조심할 걸.
몰라?
<laughs> 야 무슨 누가 스포츠 브라에 가운데 그 리본인가 뭔가 달려있냐?
진짜 나는
미친 운동할
그건 우리 엄마가 디자인해준 거야.
건데 미친 뭐 리본을 쳐 달고 있냐고.
<laughs>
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리본 달고 누구한테 flirting 하려고.
아니
야 어차피 그 사이즈면 flirting도 안 돼.
뭐? 뒤지고 싶어? 아니야 옥상으로 따라와. 뒤질래? 아니 뭔 소리야. 뭔 flirting도 안 된다니 뭔 개소리야. 저지 벗지도 못하잖아. 언니야 저지 못 벗잖아.
아니 너 후드 잠깐 벗어봐. 야, 봐보자.
아니 진짜 크다니까?
<laughs> 앞인지 뒤인지 구별 가는지 봐보자.
아니 여기 이 검은색 그림자 있잖아.
아 봐봐 안 되잖아요.
그림자 있잖아.
뒷모습이잖아요. <laughs> 아 어디 어디.
있잖아. 아니 있잖아. 여기 중간에 안 보이냐고.
<laughs>
리본 위에 여기 살짝 그림자 저 있잖아.
아 잠깐. 아니.
겨드랑이 그림자 마냥 있잖아.
<laughs> 아 근데 이거 억울한 게 <clears throat> 잠깐만. 그거 너 쉐딩 넣은 거잖아. <laughs>
뭐라는 거야. 내가 그럼 방송할 때마다 여기다가 분칠하고 오는 것도 아니고 누가 여기다가 분칠을 해.
어! 나 봤어.
왜?
너 뒤에서 분칠하는 거.
내가 걱정하지 마. 이거 선동과 날조입니다 여러분들.
<laughs> 너 다크서클 분칠하면서 같이 준비해오는 거 내가 딱 봤어.
아니 뭔 개소리야.
<laughs>
내가 언제 숨골에다가 쉐딩을 쳐바르고 방송을 켰어. <laughs>
<laughs> 아 뭐야 개웃기네. 와 이거 잘 떴다. 너무 다시 내가 봐도 웃기다. 진짜 이거 태그 못해요? 이거 시오 태그 하고 싶은데. <laughs>